네, 반갑습니다. 급등리더입니다. 다들 매매 잘 하셨나요? 영상을 오랜만에 올리는 것 같아요. 애기 첫 돌이라서 주말 동안 가족이랑 호캉스 좀 가 있었고요. 지금 보이는 사진들은 종목 선정방에 계신 분들, 수강하신 분들이에요. 지금 매매 내역들, 아침에 그리고 제가 언급드렸던 종목들, 장중에 언급드린 종목들, 이렇게 매매했던 내역들 사진이고요. 손실을 보시는 분들, 물론 손실을 보실 수 있죠. 근데 운이 없는 것도 아니고요. 실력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방법을 모를 뿐이고요. 그 방법을 알면 계좌는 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주목받았던 주도주, 섹터, 종목, 그리고 내일 관심 있게 봐야 할 종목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런 얘기가 있었죠. 삼성 2028년 유리기판 도입 뉴스가 나오면서 시장에서 엄청난 관심을 받았어요. 대표적으로 PIE, 필옵틱스, 한빛레이저, YC캠, 램테크, 태성도 있고요. 태성도 유리기판 이력이 있는 종목입니다. 정말 아직 시장에 관심을 받지 않았지만 그래도 좀 바닥을 다진 모습이 보이고요. 전셈도 차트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니테스트는 유리기판은 아니에요. 반도체 쪽인데 그냥 일단은 좀 편입을 해놨고요. 제가 필옵틱스를 요때 좀 언급을 드렸어요. 요때 좀 언급을 드리면서 이 양봉이 좀 훼손하지 않는다면 좀 잘 보자라고 언급을 드렸고요. 사실 이렇게 바로 가진 게 제일 좋았거든요. 근데 이런 모습이 보이지 않고 이렇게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 두 개의 음봉을 잡아먹는 모습이 나오면 보자라고 언급을 드렸어요. 근데 그런 모습이 딱히 안 보였고요. 오늘 이런 자리를 이제 뛰어넘었어요. 뛰어넘었기 때문에 요런 라인이 중요하거든요. 앞으로 조정이 나와도 관리를 해보셔야 되고요. 한빛레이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추세적으로 한번 바뀔 수 있는, 일단은 유리기판 계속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램테크놀로지 이것도 지금 포인트거든요. 포인트이기 때문에 바로 가줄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로봇주, 브이원텍, 여기 로봇주로 오늘 상한가를 갔고요. 저는 로봇주들이 좀 아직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대표적인 에브리봇, 휴니로봇 이런 애들 다 좀 조정이 있지만 원익홀딩스 이런 애들 지금 괜찮거든요. 강하게 한 번 더 시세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지금 흐름에 있고요. 그리고 로보티즈도 앞으로 요 양봉이 좀 사라지기 전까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바로 가져도 될 거는 같긴 한데 조정이 나와도 살아있다라는 걸 체크해 보시면 되고요. 원전, 네, 지금 오늘은 원전 모두 조정이었습니다. 태용, 에너토크, 한신기계 다 조정이었고요. 이 조정이 끝났냐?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 이런 조정은 나쁘지 않고요. 서전기전도 있고, 서전기전 이런 애들은 한 번 더 바로 좀 시세가 나와줘도 되고요. BHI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런 데서부터 언급을 좀 드렸어요. 이런 데서부터 언급을 드렸는데 벌써 이런 자리에 있고요. 우리 기술을 보시면 제가 이것도 이때부터 언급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런 모습인데 당연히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조정이 나와도 이 종목은 아직 그런 조정, 한두 번의 조정은 건전한 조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코인주죠. 한네트. 한네트도 지금 부각을 조금씩 조금씩 받고 있는데 뭔가 시원하지 않은 모습이에요. 이런 구간이 갇혀 있거든요. 갇혀 있는데 내일 한번 강하게 좀 이렇게 한번 뚫어주면 좋을 것 같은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신규주, 오가노이드, 인투셀. 내가 인투셀을 제가 오늘 11시 27분인가요? 요 정도 자리인가요? 요런 구간에서 한번 언급을 드렸어요. 요 종목 좀 가려면 가져야 된다라고 언급을 드렸는데 살짝 눌러주더라고요. 큰 눌림은 아니었습니다. 여기서부터 보셔도 이게 뭐 한 2, 3% 정도 눌려주고 다시 이렇게 상한가를 갔는데 이거 좀 아쉬웠어요. 이건 저는 이렇게까지 다 못 먹었고요. 조금 아쉬운, 제가 아쉬운 매매를 한 건 아니고요. 저는 정석적인 매매를 했지만 차트가 사실 좀 아쉽게 갔다. 정석대로 흘러가지 않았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매매하신 분들이 뭐 계시기도 하고요. 했던 이런 종목 한번 이제 앞으로도 계속 관리를 해보셔야겠죠. 그리고 지금 달바 글로벌 뷰티 쪽이 강한 것 같아요. 저도 이 종목을 아침에 좀 매매를 했거든요. 저는 이 종목을 뭐 길게 끌고 가지는 않았고요. 워낙 좀 무겁게 생각해서 요런 구간에서 그냥 사서 바로 슈팅이 한번 나오길래 이게 뭐 3% 정도 지키네요. 이때 빠르게 정리를 했고요. 정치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글쎄요, 조금 오늘 다 조정했어요. 평화 아침에 좀 요 종목을 언급을 드렸고요. 네, 저는 요 종목을 좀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기술적으로는 뭐 지금 뭐 이재명의 뭐 삼성물산이나 뭐 상지건설보다는 사실 기술적으로는 김문수 평화홀딩스가 사실은 더 좋아요. 그렇지만 이제 뭐 여론, 격차, 지지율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차트 상관없이 확확 바뀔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평화홀딩스 뭐 이쪽 뭐 형지 IC는 사실 좀 이래 바로 한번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지금 흐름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지율에 따른 변동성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리드코프, 이 종목도 좀 아쉬웠어요. 여기에 오늘 충분히 상한가를 좀 가질 수 있었는데 9% 대신 뭐 메이슨 캐피탈이죠. 이 종목이 상당히 더 많이 올랐어요. 이 종목이 많이 올랐고, 이 종목 뭐 내일 또 한번 바로 가져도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없지만 시간에 1.4% 빠졌고요. 일단은 내일 상황을 봐야겠죠. 그리고 뭐 위더스 제약, 요거는 탈모 관련주고요. 이재명 관련주기도 하죠. 네, 이 조정이 나왔지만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더 조정을 며칠 저는 좀 기다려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라파스 오늘 뭐 점상이 나왔고요. 신규로 좀 편입을 했어요. ABL 바이오. 이게 상당히 높은 자리에서 제가 편입을 했죠. 제가 요때도 좀 편입을 했습니다. 요때 편입을 하고 다시 오늘 좀 편입을 했어요. 상당히 높은 자리에서 편입을 했지만 그런 높이를 고점과 저점을 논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알파녹스를 15일날 아마 이날이었을 겁니다. 네, 이날 종목선정 신청하신 분들에게 알려드렸어요. 이게 보시면 거의 뭐, 네, 150% 오른 자리였거든요. 이날 제 화면상에는 이게 마지막 화면이었고요. 그리고 지나고 보니까 이렇게 터지죠. 그러니까 이때 보면 낮은 거죠. 언급 드리고 나서부터도 이게 뭐 45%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그러니까 고점을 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고점을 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뭐 IT센 글로벌, 제가 이것도 뭐 요때 언급을 드렸고요. 그리고 계속, 계속 뻗어나가죠. 고점을 논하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지나고 보니 낮은 자리였다. 뭐 지나고 보니 높은 자리지, 싸울 수 있는 구간에서는 싸우셔야 됩니다. 그런 걸 또 아는 게 실력이고요. 네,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하여튼 ABL 바이오, 네, 앞으로 요런 자리를 좀 넘어줄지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로나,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일신바이오, 제가 서린바이오를 오늘 좀 수익 실현을 했는데, 일신바이오 이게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FDA 쪽에 엮여 있고요. 서린바이오, 일신바이오, 뭐 바이넥스가 있거든요. 바이넥스도 있는데 일단은 서린이나 일신바이오 두 개 정도 저는 좀 체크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화이트 솔루션도 뭐 기술적으로는 좋습니다. 그리고 네이처셀 요거 종목도 좀 신규로 오늘 좀 편입을 했고요. 그리고 관리 종목 TXVX, 이것도 뭐 비만 쪽에 엮인 종목인데 일단은 신규로 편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중에 좀 시세가 나왔던 코어라인 소프트 16% 올랐죠. 제가 아침에 이 종목을 좀 언급을 드렸고요. 실제로 매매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리고 알래스카 관련주 넥스틸, 동양철강, 한택, 뭐 기술적으로는 한택이 제일 좀 깔끔하고요. 옛날에 동양철강이 좀 잘 나가기도 했죠. 일단 한택, 뭐 넥스틸, 동양철강 이렇게 세 종목 조정이 나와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조선기자재 매각 이슈가 있습니다. 현대힘스 그리고 뭐 상한가를 갔는데 일단은 조정이 나오면 이런 구간이 과거에 좀 계속 막혔던 구간이거든요. 막히고 보시죠. 자, 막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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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구간을 지금 뚫어줬어요. 그러면 뭐 앞으로 좀 더 집중해서 보셔야겠죠. 한 번도 뚫지 못한 자리를 이제 뚫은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설명해드리면 되게 쉽죠? <laughs> 자, 일단은 네. 그리고 테슬라 관련주 SOS랩 요거 지금 뭐 차트가 좋습니다. 제가 여기서부터 좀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퓨런티어 동안 차트가 좋습니다. 그리고 포인트 모바일, 요 종목도 오늘 수익 실현을 했는데 거래가 거의 없었어요. 제가 조금 사니까 뭐 호가가 흔들리던데 여기 사서 뭐 저는 여기 네, 다 팔았고요. 이게 뭐 한 8% 정도 찍히네요. 그리고 나서도 뭐 더 올랐죠. 오늘 총 상승은 네, 17% 했고요. 자, 요 종목을 하여튼 계속 계속 요때도 언급을 드렸고요. 요때도 언급을 드리고 요때도 계속 언급을 지금 드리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에스코넥, 이 종목이 저는 좀 뭔가 아직 있어 보이거든요. 기술적으로는 이미 완성이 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뭔지는 네, 뭐 이래 쏟아지면 끝이고요. 한번 큰 상승이 나와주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요때 참고로 11% 급등이 났을 때 일단 좀 정리를 했고요. 앞으로도 좀 계속 관심을 가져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비트맥스, 제가 요 구간 때 세력상이다 라고 롱폼 언급을 드렸고요. 그 뒤로 뭐 쭉쭉쭉 잘 가고 있죠. 그리고 미트박스도 차트는 좋습니다. 오늘 종목 정리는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 링크, 제 유튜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링크 보이시죠? 여기에 뭐 후기, 강의 신청, 종목 선정, 여기 원하시는 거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게 뭐 수익 내는 게 알면 훨씬 쉬워집니다. 모르면 정말 어렵고요. 모르면 답을 알려줘도 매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대응도 하지 못하고요. 제가 뭐 오늘 코어라인소프트 이런 거 뭐 유심히 보자 이렇게 언급을 드리지만 16% 올랐죠. 올랐는데 뭐 리드코프도 상승을 했고요. 근데 답을 이렇게 알려드려도 물론 안 갈 수도 있겠죠. 2600 종목 중에 뭐 고작 그렇게 몇 종목 알려드렸는데 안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안 가면 매매를 안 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알아야 매매를 안 하죠. 그런 거 꼭 아시길 바라고요. 네. 이미 여러분들 잃으신 돈이면 제 강의는 벌써 무료로 수강하실 수 있었을 거고요. 앞으로도 잃으신 분들은 계속 더 잃으실 겁니다. 모르고 매매할 때 6년을 잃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절대 본전을 찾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배우지 않으면 절대로 찾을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배우는 거에 투자하세요. 만약에 배워서 한 종목으로 수강비를 벌었어요. 그러면 앞으로 평생 할 수 있는 매매 방법을 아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것만으로도 수강비는 엄청난 게 저렴하다 생각하거든요. 의미 없이 잃지 마세요, 여러분. 꼭 주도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